블랑 서밋이 조건 변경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약금 5%였는데 이제 1000만원 정액제로 변경되었습니다. 또 타입에 따라서 최대 3천만원까지 페이백을 지급합니다. 입주 때까지 중도금 무이자로 돈을 더 이상 내실 게 없는데 그러면은 1000만원 내고 페이백으로 돈을 더 받아갈 수가 있는 기회일까요? 네, 궁금하신 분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들어와 보시면 깨끗한 화이트 톤의 고급스러운 자재로 되어 있어요.
네.
또 이렇게 사람 인식에 따라서 위에 조명도 달려 있고요. 이쪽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현관 수납 특화 공간이 있어요. 폴딩 도어로 여시게 되면은 이렇게 넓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네, 폴딩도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네, 써보면은 폴딩 도어가 확실히 고객님들께서도 쓰기 편하시다고 하시고요.
네.
왼쪽으로는 신발장 3개 공간이 있어요. 중간을 여시면 우리 백화점 가보시면 디자인 선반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저희도 무상으로 전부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신발 살균기가 들어있어서 신발 살균 가능하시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까지 해서 신발장 아주 알차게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네.
여기가 현관에서 오른쪽으로 바로 들어오면 있는 안방이에요. 전체적으로 좀 휴식할 수 있는 공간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쪽에는 오피스텔에서 볼 수 없었던 이런 다용도 공간, 발코니 공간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여기 간살 파티션으로 예쁘게 되어 있는 곳을 열면은 드레스룸이 있어요.
네.
들어가 보시면 전부 다 수납 공간하고 깔끔한 이런 우드톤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깊이까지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네.
이런 수납장 열 때도 깊이 되어 있어요.
네. 저는 여기 뒤에 이렇게 유리로 되는 디자인 그 드레스룸이 너무 고급스럽더라고요.
네, 저희가 하이엔드 브랜드다 보니 자재 같은 것도 전부 다 최고급으로 되어 있고요. 아파트에 들어가는 고급 자재들도 오피스텔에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안방 화장실인데요. 이런 타일 같은 것도 전부 다 유럽산 고급 타일로 되어 있고요. 밑에는 전부 다 바닥 난방이 들어오면서 안방 욕실에만 욕조가 있게 되어 있는 구조예요.
네.
그리고 천장 봐보시면 요새 저런 복합 환풍기 많이 쓰시잖아요.
네.
이런 고급 아파트이기 때문에 저런 것도 기본으로 다 무상으로 제공된다 보시면 되세요.
네. 네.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붙박이 장이 똑같이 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아, 네.
폴딩 도어가 열었을 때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게 장점이거든요.
네.
그리고 만져보시면은 뭔가 이런 다른 고급스러운 소재로 해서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매립형이죠.
네, 맞습니다. 저희 스위치에 이렇게 메인 조명을 편안한 무드와 뭔가 하얀 이런 활동적인 무드로 바꿀 수도 있고요.
어, 네.
이렇게 자체 조명을 무드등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도 기본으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
네.
저희 자재 보시면 전부 다 아파트랑 동일한 고급 자재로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시트 판넬이라고 해서 알루미늄 소재인데 이게 오염에도 강하고 또 반영구적으로도 쓸 수 있어서 또 고급스러워 보이는 특징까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요새 많이 다른 아파트에서는 옵션으로 추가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음. 네, 서울 경기 쪽에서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도 당연히 전 복도가 다 시트 판넬로 되어 있고요. 저희 바닥도 지금 이 유럽산 타일로 되어 있는데 타일 크기가 굉장히 크고 또 화이트 톤으로 예쁘다 보니까 대리석이 가지고 있던 단점을 보완하면서도 보기에는 아주 예쁜 그런 자재를 사용하고 있어요.
음. 네. 아, 그리고 저 진짜 고급스럽다고 생각했는 게 <laughs> 저 스위치.
아, 네, 맞습니다. 여기는 지금 독일 융 거라고 하거든요. 이게 스위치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예요.
네네. 네.
보면 이 그립감이 생각보다 살짝 다르고 저희 보통 세로로 되어 있는데 가로로 되어 있잖아요. 뭔가 봤을 때 이런 미니멀함까지 같이 가질 수 있는 스위치죠.
어, 네. 네.
여기는 메인 화장실이고요. 앞쪽에 거울 맞은편에는 간단한 팬트리 공간으로 수납 공간이 알차게 되어 있어요.
네.
생각보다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고
네.
앞쪽에는 요새 건식 습식으로 나뉘어져서 언더 카운터식 세면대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 수납장도 깊이에서 이런 드라이기나 수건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요.
네.
네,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이 반대쪽 방과 맞음해서 이쪽에 붙박이 장이 지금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이 양쪽으로 이렇게 열 수 있는 그런 구조네요.
네, 맞습니다. 폴딩 도어가 열기도 쉽고 열었을 때 이렇게 옷을 바로 꺼내서 입을 수 있도록.
네.
여기가 114 타입의 거실이에요. 거실은 이면창으로 나져 있어서 같은 공간 대비 좀 더 넓어 보이고 트여 있는 효과가 있고요. 저희 아파트만의 하이엔드 기준인 높은 층고가 있어요.
음.
그래서 보통 아파트는 2.2m에서 3m, 좀 많이 늘린다 해도 2.5m까지인데 저희는 2.6m의 층고를 적용했기 때문에 확실히 넓어 보이고 트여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주방도 굉장히 넓게 나져 있는데요. 오른쪽에는 고급스러운 수납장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아일랜드 상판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태리산 고급 세라믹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전부 다 풀옵션이고 무상이잖아요. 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도 전부 다 무상으로 드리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통 사시면 400-500 정도 하는 냉장고도 기본으로 이렇게 매립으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냉장고를 하게 되면은 냉장고 장도 새로 짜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이렇게 다 맞춰서 나오나요?
네. 네, 다 맞춰서 나옵니다. 이 모습 그대로 입주 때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진짜 멋지네요. 네. 그럼 주방 좀 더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여기는 1, 2, 4 타입 주방이고요. 디귿자 형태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이런 벽면이나 측면 전부 다 세라믹 타일로 고급적이게 되어 있고요. 보시는 이런 수전, 싱크볼, 그리고 식기세척기, 필수 주방 가전들도 전부 다 풀옵션으로 제공되는 사항이에요.
네.
여기는 지금 전부 풀옵션으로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기세척기나 오븐이나 이런 후드, 쿠쿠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무상으로 제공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창이 주상복합인데도 이렇게 창이 나져 있어요. 그래서 옆으로는 환기가 되면서 앞쪽으로는 조간을 해치지 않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아파트랑 오피스텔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맞바람이 치면서 환기도 좀 더 가깝고 설거지 하시면서도 바깥 외관 보시느라 이런 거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저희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인 싱크뱅이라고 하죠. 저희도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네. 아, 그람하고는 직접 다 정해지는 건가요, 이쪽에서?
네. 네네, 이렇게 버리게 되면은 바로 그람하고 이렇게 다 나오게 되고 닫는 기능하고 내부를 세척할 수 있는 셀프 클린 기능까지 다 되어 있어요.
아,
또 아이들이 그냥 열 수 있는 것 때문에 차일드 락 같은 기능도 있습니다.
네, 오늘 이거 같이 유니트 보셨는데 정리 한번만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부산 최초로 하이엔드 써밋 오피스텔 한번 봤는데요. 이게 아파트 대비 고급 하이엔드 옵션 사항들을 전부 다 가져가면서 가격은 좀 더 합리적으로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기다리고 있으셨던 분이시나 아니면 아파트를 놓치셨던 분들께는 마지막 기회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긴 지금 분양가는 평당 2,300에서 2,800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양가로 하면은 5억 후반대에서 10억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도 전액 무이자이기 때문에 좀 많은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소개 도와드린 박환희 실장이라고 하고요. 자세한 상담은 제가 모델하우스에 오시면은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